네, 안녕하세요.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 늦은 시간에 제가 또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아카시아 꿀이 이제 기계에도, 여기가 포항시 기계면이거든요. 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막바지 꿀인데 의외로 꿀이 좀 많이 안 들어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데에서도. 그래서 저는 내일 이른 새벽에 채밀을 하게 됩니다. 채밀을 하고, 지금 제가 급하게 채밀기 보시겠어요? 요건데 3매죠. 일단은 양봉을 제대로 이제 하시는 분들께서는 당연히 6매 자동이거나 수동이거나 쓰시겠는데 8매도 있다고 들었어요. 3매는 저는 이제 초보 양봉이다 보니까 일단 쓰게 돼요. 전 자금도 없다 보니까 일단 3매를 급하게 샀는데 정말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네. 돌리고 소비장도 반대로 해줘야 되고 엄청나게 일이 많아요. 6매부터는 이제 소비장이 반대로 돌리면은 반대 소비장으로 돌아가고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편리함도 있는데 3매는 제가 봤을 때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양봉을 시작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저보다 벌통수가 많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시겠지만 무조건 6매를 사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샀어요. 부모님께서도 뭐 그래 돈을 많이 투자하냐, 제대로 할 것도 아니면서 그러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3매를 샀는데 역시나 불편합니다. 네, 바로 돌리고 아 정말 불편하구나 라고 판단을 했어요. 지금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인공 분봉을 할 벌통을 제가 조립을 했습니다. 조립 뭐 간단하더라고요. 네, 간단하고 지금 한 밖에 벌들을 한번 볼까요? 그때 정리채밀을 하고 되냐? 되네. 지금 어둑어둑하죠? 한 9시 좀 넘었습니다. 정리채밀을 하고 역시나 아직 안 돌아왔어요. 네. 여기 기계면 미연리라고 하는 데인데 절이 있는데 벌이 또 분봉이 났다고 저한테는 연락 안 오고 다른 분한테 연락이 와서 데려갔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판단에 제 벌이 도망간 것 같아요. 4번 벌 있죠. 오늘 내검을 했는데 벌들이 좀 휑합니다. 네. 제가 오늘 급하게 내검을 했어요. 요즘 아버지 일 때문에 워낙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벌들이 도망갔다고 판단이 되고요. 네. 1번 벌은 보시다시피 3단으로 올렸고요. 지금 오늘 내검을 했는데 와, 단상에도 엄청나게 꿀이 들어왔습니다. 네, 엄청나게 들어와서 다 위로 올린 상태고, 제가 이제 초보 양봉이다 보니까 공소비가 없어요. 없어서 소초광을 제가 좀 찔러 넣어줬죠. 네, 분봉열도 좀 막을 겸 넣어준 상태고, 위에 단상에 6, 아니지, 그 2층 계상에는 6매, 3층 계상에도 6매 지금 들어가, 총 12매가 들어가 있습니다. 꿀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지금 요 2번 벌은 단상이지만은 그리고 꽤 꿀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꽤 꿀이 많이 들어왔고, 그냥 어차피 내일 채밀하면서 산란 공간 확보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3번 벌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얘네도 안 좋아요. 4번 벌도 안 좋고 3번 벌도 안 좋고, 어떻게 판단을 하자면은 분봉열이 너무 강하고 채밀력도 그냥 뭐 평범하다랄까? 평범합니다. 아주. 4번 벌 같은 경우에는 애매모호한 벌이고요. 네, 싸납기만 하고 건들기가 무섭습니다. 그리고 쟤도 꿀이 제법 들어왔어요. 현재는 1번 벌이 정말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좋고요. 네, 내일 새벽 한 5시쯤에 귀신입니다. <laughs> 5시쯤에 일어나서 이제 채밀을 할 거예요. 오늘은 상황을 보니까는 아직 밀봉도 안 했고, 밀개라 하죠. 밀개도 안 했고, 아직 그 양봉 하시는 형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아직 꿀이 연하다 하시더라고요. 내일 새벽까지 좀 일단은 벌들이 숙성을 시킬 때까지 기다리고 아침 일찍 이제 꿀을 채밀할 겁니다. 예상외로 1번 벌이 제법 많이 가지고 와서 한 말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제가 관리를 못 하다 보니까 뭐 한 두 말까지는 제대로 관리했으면 두 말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요 상황을 봤을 때는 한 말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1번 벌이 엄청나게 우세하죠. 어디 갔냐? 지금 벌들이 제가 편집을 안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나중에는 편집을 좀 열심히 할 거예요. 네, 지금 벌들이 이제 숙성을 시킨다고 앞에 나와서 군풍을 하죠. 지금 꽤 문을 많이 열어줬어요. 많이 열어주고 좀 애들 들어가서 있기도 하고 한 상태에서 지금 소초광도 찔러주니까 애들이 좀 많이 좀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여기는 이제 많이 나왔죠. 소초광을 안 찔러준 벌이다 보니까 좀 나왔고, 형님 벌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숙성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거죠. 4번 벌.
제 예상으로는 얘도 도망갔을 것 같아요. 여왕벌은 찾지는 못했는데 벌이 확 줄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판단으로는 분봉이 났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분봉이 어떻게 나냐면은 꿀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잖아요. 다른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제가 이번에 제대로 꿀을 따는 형식이다 보니까 작년에는 꿀을 안 땄죠. 한 통으로 시작해서 이제 늘린 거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꿀이 많이 들어오니까 여왕벌이 그냥 왕안에다가 알을 놔놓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 분봉이 나는 거죠. 그런 상황이고, 아무튼 내일 제가 또 따로 그냥 채밀하는 과정을 한번 올려볼까 싶어요. 꿀이 얼마나 들어온지, 저 삼매벌통이 얼마나 안 좋은지. 일단은 저 삼매벌통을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고정을 시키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요. 여기에다가 고정을 시켜 봤는데도 덜덜덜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다들 삼매벌은 되도록이면은 구매하지 마시고 육매벌 채밀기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내일 한번 채밀 영상을 한번 올려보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인공분봉하는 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